5학년 1학기 사회 2-1단원 인권을 존중하는 삶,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인권 신장을 위해 노력했던 옛사람들의 활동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시간에 인권이 무엇인지 공부했어요. 인권이란 사람으로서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인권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자, 교과서 94쪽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어떤 장면인지 혹시 아시나요? 네, 여러분들 우리나라 한글 최초의 소설인 홍길동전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홍길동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소인이 대감의 아들로 태어났으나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니. 그랬더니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시죠. 서얼 출신이 너뿐만 아니거늘 어찌 유별나게 구느냐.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말아라 하면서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홍길동전은요, 당시 신분으로 차별받는 사람들의 인권을 다루고 있는 한글 소설입니다. 이 홍길동전에는 신분이 천하다는 이유로 능력을 펼칠 기회조차 주지 않았던 당시의 사회 제도를 고쳐야 한다라는 작가 허균의 생각이 담겨져 있는 한글 소설입니다. 자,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해요. 형을 형이라고 부르지 못합니다. 인권이 존중받지 못하던 모습이죠. 하지만 이런 인권 신장을 위해서 노력했던 옛날 사람들의 활동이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95쪽 준비해 주세요. 자, 과거 조선시대에는요, 백성들이 차별받았습니다. 바로 신분제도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그 신분제도의 잘못된 점을 비판했던 책이 바로 앞서서 봤던 홍길동전인데요. 이 홍길동전을 지은 허균은 가난한 백성들의 인권 신장을 위해서 한글 소설을 썼다고 해요. 자, 이처럼 과거에는 신분에 따른 차별뿐만이 아니라 어린이의 인권도 무시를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 어린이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분, 바로 소파 방정환 선생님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방정환은 모든 어린이가 꿈과 희망을 품고 행복하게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바로 어린이날을 만드신 분입니다. 방정환 선생님이 살았던 시기의 어른들은요, 어린이들을 어른들의 소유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어린 녀석이 뭘 안다고 하는 식으로 어리다고 어린이들의 의견을 무시했었습니다. 하지만 방정환은 어린이를 소중하게 생각했으며 미래를 이끌어갈 주인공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른은 어린이를 업신여겨서는 안 됩니다. 어른과 동등한 하나의 인격체로 어린이를 존중해야 합니다. 라고 하면서 어린이의 인권을 존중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이 꿈과 희망을 품고 행복하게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린이날을 만든 것이죠. 자, 1923년 제1회 어린이날 선전문을 보면요. 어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어린이의 인권을 존중했어요. 존중하자고 이야기하셨어요. 어린이를 내려다보지 마시고 쳐다봐 주시오. 어린이에게 경어를 쓰되 부드럽게 하여 주시오. 잠자는 것과 운동하는 것을 충분히 하게 하여 주시오. 어린이를 책망하실 때는, 혼낼 때는 쉽게 성만 내지 마시고 자세히 타일러 주시오. 어린이들이 서로 모여 즐겁게 놀만한 놀이터와 기관 같은 것을 지어주시오 하면서 어린이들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활동하셨던 방정환, 꼭 잊지 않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교과서 96쪽이고요. 앞서서는 우리나라의 인권 신장, 우리나라 분들의 인권 신장을 위한 노력을 봤다면 이번에는 다른 나라에서도 이 인권 신장을 위해 노력한 사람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분 테레사 수녀와 마틴 루터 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레사 수녀님은요, 가난하고 아픈 사람들을 위해 평생을 바쳤던 분이시고요. 마틴 루터 킹은요, 백인에게 차별받은 흑인의 인권을 신장하고자 노력했던 분입니다. 자, 테레사 수녀, 바로 가난한 사람과 버림받은 아이들을 위해서 평생을 바쳤는데 빈민가에서 가난한 사람들과 아픈 사람들을 사랑으로 돌봤습니다. 그리고 버림받은 아이들에게도 인권이 있음을 알리고 존중하는 모습을 실천하신 분입니다. 한번 그분이 하신 말을 한번 읽어볼까요? 세상에는 빵 한 조각이 없어서 죽어가는 사람보다 작은 사랑조차 받지 못해 죽어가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동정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자신들이 존중받는 것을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가난한 사람들, 아픈 사람들의 인권은 신장을 위해서 노력하신 분, 테레사 수녀입니다. 다음 마틴 루서 킹이라는 분은요, 차별받는 흑인의 인권 신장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흑인이 차별받는 부당함을 세상에 알리려고 많은 연설을 했고요. 특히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흑인 차별 반대 운동을 이끌어서 결국은 승리한 사람, 바로 마틴 루서 킹입니다. 자, 이 되게 유명한 연설문인데요. I have dream이라고 하는 연설문이 있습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내 아이들이 피부색이 아니라 인격으로 평가받는 나라에서 사는 꿈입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흑인 어린이들이 백인 어린이들과 함께 마치 형제 자매처럼 손을 맞잡을 수 있는 날이 올 것이라는 꿈입니다. 흑인도 백인과 똑같은 인간으로서 존엄성을 가지며 동일하게 대우받아야 된다고 주장했던 흑인들의 인권 신장을 위해 노력했던 마틴 루터킹의 이야기였습니다. 네, 이제 교과서 97쪽 보면서 이번에는 인권상 수상 후보자 추천하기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가지 장면이 있는데요. 이 네 가지 장면에 나오는 장면들은요, 다른 사람들이 인권을 위해, 다른 사람들의 인권 신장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들입니다. 첫 번째 장면은 매년 장애인들의 눈과 발이 되어 마라톤을 함께 뛰는 박소망 씨의 모습입니다. 바로 장애인의 인권 신장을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죠. 두 번째 장면은요, 저소득층 이웃과 홀로 사는 노인을 위해 무료 급식소를 운영하는 김대한 씨입니다. 가난하고 소외받은 사람들의 인권 신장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세 번째 장면은요, 자신의 용돈을 조금씩 모아 매달 불우이웃 돕기 성금을 기부하는 황민국 어린이의 이야기입니다. 다음 세 번째는요, 병원에 있는 환자들에게 일주일에 한 번씩 무료 음악 공연을 하는 가수 이사랑 씨. 네, 아프고 병든 사람들의 인권 신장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죠. 자, 여러분들이 위 사람 4명 중에서 한 명을 선택해서 인권 수상 후보자를 선정하는 추천서를 쓴다면 4명 중 박소망 씨, 김대한 씨, 황민국 군, 가수 이사랑 씨, 이 중에서 누구에게 추천서를 써주실지 과제로 한번 여러분들이 과제 활동으로 직접 인권 수상 후보자 추천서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사람에게 주실지 먼저 대상자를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그 대상자가 평소에 인권 신장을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그 사람을 인권상 수상자로 적극 추천하는 바이다 라고 하면서 날짜와 자기의 이름, 서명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선생님과 함께 인권 신장을 위한 노력들, 그 인물들의 업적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보면요. 허균은 신분 제도를 비판하고 신분이 낮은 사람들의 처지를 이해하며 그들과 어울려서 생활했다는 것. 방정환은 어린이날을 만들고 어린이의 인권 신장을 위해 노력했다라는 것. 다음 테레사 수녀는 가난하고 아픈 사람들을 도와주고 보살펴 주었다는 것. 마틴 루터킹은 소외되고 차별받는 흑인의 인권 신장을 위해 노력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인권 신장을 위한 옛날의 여러 제도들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